네, 우선 박보검 배우님, 우리 이 작품에 대한 의미가 남다르실 것 같은데요. 액션도 굉장히 열심히 하셨고요. 그래서 감정에 대한 말씀 편하게 답변 부탁드릴게요.
네, 우선 군 전역 이후에 처음으로 도전하는 장르였었고 한 번쯤은 시도해보고 싶었던 액션이었는데 이번 기회에 심나한 감독님 만나 뵙고 대일 작가님의 글로 인해서 윤동주라는 인물을 연기할 수 있어서 육체적으로는 힘들었지만 마음만은 단 한순간도 힘든 적이 없었던 작품이었어요. 뭔가 더 잘 해내고 싶었고 더 잘하고 싶었고 운동하시는 분들 혹은 지도자분들이 보셨을 때에도 와, 정말 진짜 선수 같다, 동주의 모습을 잘 표현하고 그려냈다라는 이야기를 듣고 싶을 정도로, 그래서 끊임없이 모든 배우님들과 액션 합도 일찍 출근해서 연습했던 기억이 나고, 그리고 훈련 같은 과정도 모두가 다 똑같이 6개월 이상 반년 넘게 매일매일 연습했던 기억이 나는데요. 중간에 제가 너무 욕심을 부린 나머지 살짝 부상을 입고 촬영이 저로 인해 조금은 더뎌졌지만 그럼에도 감독님도 함께 해주셨던 모든 스태프분들도 잘 먹고 잘 쉬고 잘 관리를 해야 더 빨리 복귀할 수 있으니까 걱정하지 말고 마음 쓰지 말고 끝까지 몸조리를 잘하라고 응원을 보내주시고 격려해주신 덕분에 진짜 윤동주가 극중 내에서 회복 능력이 정말 빠르거든요. 근데 동주처럼 한 달 반 만에 완벽하게 체력을 복귀해서 그 뒤로는 죄송했지만 하루도 쉬지 못하고 거의 열심히 달렸지만 네, 모든 스태프분들께 죄송하고 감사한 마음이 가장 커요.
네.
그래서인지 이 작품이 저에게도 마음속에 오래도록 기억될 것 같고 그런 모습들이 드라마 속 내에서도 잘 비춰질 것 같아서 네, 많은 분들께 유쾌 상쾌 통쾌한 드라마로 기억되었으면 좋겠는 바람입니다.
네, 오정세 씨.
아, 예, 빌런 입장에서는 잠깐의 휴식이 더 강해져서 돌아온 느낌이 저는 들어서 되게 불편했던 기억이 있습니다.
네.
예.
오히려 네, 그 시간.